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 증인 입에서 나오는 불과 그 불로 삼켜버리는 원수의 의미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셨을 때 다 풀어서 설명을 해 놓으셨다니까요. 그 두 증인 입에서 나오는 그 불이 원수를 삼킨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 원수는 누구고? 그 이야기가 누가복음 10장 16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린 자는 곧 나를 저버린 것이요, 나를 저버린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린 것이니라 하시니라. 자, 여기까지만 듣고. 너희 말을 듣는 자는 누구의 말을 듣는다고요? 내 말을 듣는 거예요. 두 증인의 입에서 나오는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은 누구의 말을 듣는 거야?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아셨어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그 말씀을 전하는 거 누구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 듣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말씀 듣는다니까? 예수님 말씀을 듣는데 내 말을 자꾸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을 해야지. 할렐루야. 그러면서 너희를 저버린 자는 누구요? 예수님을 저버린 자. 두 증인을 저버리는 자는 예수님을 저버리는 거고, 박 목사를 저버린 자는 예수님을 저버리는 자. 이런 말하면 안 되는데. 아, 두 증인까지만. <laughs> 참, 예수님 이런 말씀하시면 몰라. 자, 17절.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이제 70명 제자를 두씩 두씩 보냈어요. 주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라고. 그러면 차비 줬어요? 안 줬어요? 차비 안 줬어요. 그냥 빈손으로 가라. 가면 이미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으셔서 그 등도 가서 평안을 빌면 그 평안을 빌는 걸 받은 사람들이 너희 먹을 것 필요한 걸 다 채워주리라. 그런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교회에서 보낼 때 차비 주고 다 생활비까지 주면서 가라잖아요. 제가 태국에 이제 지난번 재작년에 다녀왔잖아요. 이번에도 올라갔다 오실 거냐고. 그러니까 못 간다 그랬어요. 근데 그 선교사가 그 선교사 훈련을 시키는 게 있어요. 훈련 프로그램. 하나가 뭐냐면 무일푼으로 보내요. 일주일간. 무일푼으로. 차비도 아무도 안 주고. 이제부터 너희들은 지갑 있는 거 다 가져 다 뺏어. 다 뺏고 빈손으로 한번 나가봐라. 빈손으로. 예수님 하신 말씀처럼. 단단히 훈련시켜요.
그러니까 둘씩 둘씩 이제 나갈 거 아니에요? 나가서 복음을 전할 거 아니에요? 하여튼 누구 만나서 말씀을 전하는데 투덜투덜 한대 처음에는. 막 여비도 안 주고 뭐 배고프면 어떡하라고 우리 또 걸어가라는 거야 뭐 하라는 거야 지금. 그러면서 속으로 엄마 제 지들끼리 해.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녀와서 했던 사람들이 간증이 뭐냐 하면 그렇게 불판을 했던 거에 그게 죄가 된 거예요. 이제. 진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에 대한 어떤 자신감, 믿음이 확 쓴 거예요. 이 사람들은 뭐 어디 아프리카든 어디 가든 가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 선교사들보다 믿음이 훨씬 좋은 분들이에요. 와, 젊은 분들이에요. 30대 초반, 20대 후반 이런 분들. 순수한 중국 사람들이에요. 한국인이 아니에요. 와, 그래 간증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인도 가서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다. 이렇게 손길을 그냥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멘 아멘 하고 그 자리에 가면 목사님 설교보다 더 큰 은혜 받는 거예요. 왜? 주님의 따뜻한 손길이 경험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귀신들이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라. 뭘 그냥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걸 기뻐하라. 너 이름이 어디 기록됐다고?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 천국 가요. 이건 분명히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 천국 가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요, 자기 이름이 없어요. 어린 양 이름만 있지. 자기 공로, 자기 자랑, 자기 멋 이게 없어요. 예수님의 자랑, 예수님의 멋만 있는 데가 어린 양의 생명책이에요. 할렐루야. 어린 양의 생명책에 내 이름이 있다는 게 박종원이 이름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있는 곳으로 자기식으로 생각하는 거야. 이건 엉터리예요. 의미는 뭐냐면 어린 양의 생명책 이름이 기록됐다는 것은 내 모든 것은 삭제되고 어린 양의 힘과 능력과 은혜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고 선포하고 간증하고 믿는 사람이 누구냐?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하늘에 너 이름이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는 얘기는 뭐냐면 귀신을 예를 들어서 말씀 주의 이름 그런 게 70일 전했던 주의 이름이 뭐냐면 이게 불이요 불. 불이요 불. 그런데 원수들이 누구죠? 사탄이야, 사탄. 귀신들이 막 항복하더이다 이러잖아요. 이런 게 이게 사탄이가 이런 거 이런 일들을 70인명이 능력이 있어서 귀신들을 쫓아내고 사탄을 하늘에 떨어뜨린 게 아니라 누가 했다는 거예요? 어린 양이 했다는 거예요. 아멘. 어린 양이 한 곳을 보고 너들 기뻐해야지. 왜 귀신들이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냐 이 말이야. 무슨 말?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능력받아 권능이 있어서 내가 주의 이름을 말했더니 귀신 쫓아내다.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그걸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한 게 아니라 너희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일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한 방에 팍 때리고 버리잖아요. 우리가 뭐 하면 자랑하느라고 그냥 저부터 그렇지만 자랑하느라고 입에 말하지 않아. 침 말하지 않아요. 이게 뭐냐면 하늘 이름이 기록되지 않아서요. 하늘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은 자기 자랑하지 않아요. 누구 자랑해요? 예수님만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증인의 입에서 나오는 불은 누구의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 아멘. 예수 이름으로 그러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이름으로 일을 하면 그 사람 입에서 뭐가 나왔어요? 불이 나와갖고 사탄을 떨어뜨려야 귀신을 쫓아내잖아요. 사탄과 귀신의 장점이 뭐죠? 아, 장점이라니. 사탄과 귀신의 하는 일이 중심에 뭐가 있어요? 중심에 뭐가 있어요? 야, 이 더러운 귀신 나가! 그게 나간 게 아니에요. 예수님 살았던 그 동네에 왜 이렇게 귀신들이 많아? 그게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귀신과 사탄의 중심이 뭐냐면 나를 세워. 자꾸 나를 세워. 나를 막 키워. 나를 잘 되면 해줘. 근데 주의 이름으로 이거 다 박살시키는 거야. 네가 아니야. 예수님이야. 라고 하는 게 뭐냐면 사탄이 하늘에 떨어지고 귀신 쫓겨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두 증인의 입에서 나오는 불이 뭐냐면 예수님의 이름이고 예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언의 말씀이에요. 그 불에 삼켜버린 원수가 누구냐? 사탄이고 귀신들이란 말입니다. 이것은 제가 해석한 게 아니고 이미 예수님께서 해석해 놓으셨어요. 다시 한번 17절 18절에 있습니다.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진 것을 내가 보았노라. 누가 보았다고요? 예수님이 보셨다는 거. 그 예수님이 보신 것은 영적인 것을 보는 거예요. 사탄이 막 떨어지고 귀신이 막 이런 거 보는 거예요. 사탄과 귀신이 눈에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않아. 영적 존재들이에요.